미루는 아파서 기운 내려고 실시간을 키는데 버실 제목 꾀병아닌데 꾀병으로 오해받는 버전 사이다. 시작! 안녕하세요. 오늘 학교 가야 하는데 아파서 못 가가지고 슬픈 미루입니다. 들어오실지는 모르겠어요. 무슨 일 없다면 소통해요. 네, 피자님 안녕하세요. 네, 피자님 부러우셔요. 학교 가서 <coughs> 아, 네, 요리티비님 걱정 감사하시고 안녕하세요. 여행챔. 실친아, 나 아파. 제발 그러지 좀 마. 내가 안 아플 때 조리벨 사줄게. 남사친아, 너 욕하지 마. 화성선배, 선생님. 아니라고요. <laughs> 야, 실친, 너 절규해요. 반박이라. <laughs> 그럼 아니면 어쩔 건데 뭘 믿고 이러시는지. <coughs> 실친, 남사친, 하성선배. 진짜가 아닐 때 사과하면 두고 봐요. <laughs> 일단 여기 첫 번째 증거 진단서와 체공개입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증거, 엄마한테 쌤한테 전화하라고 할게요. 그리고 선생님 문자 봐주세요. <coughs> 네, 선생님 푹 쉬다 갈게요. 내 사과 모두 다 안 받아줘요. <coughs> 나중에 돌려보기로 보시고 반박이시라고요. 학폭위 열 거니까 학폭위 들어가시기 싫으시면요. 반성문 천자로 영상에 올리세요. 띄어쓰기도 포함하지 않고요. <coughs> 그러면 실시간 끌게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coughs> 다음날 하성선배 실친 남사친은 어떻게 되었을까? 의견 남겨주세요. 하성선배는 천자를 쓰고 넘어 나머지 관계전화 모두 관계전화 미루가 참아준다. 하성오빠 빼고 천자를 썼다. 자기만의 생각. 여기에 정답이 없으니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진짜로 안녕.